키는 거 재밌는데, 내 목소리.
키지 말까요, 정계님?
어.
켜도 상관없는데 뭐 마이크는 안 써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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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지? 오랜만에 안락할까? 나 두 판 정도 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
나 이거 렉 너무 많이 걸린다.
아, 그냥 꺼볼래.
내가 지금 블루스택에다가 다 켜놔가지고.
블루스택 왜 게임, 아,
블루스택? 개들이 피하게 하려고.
야, 근데 니는 컵이 배그도 들어가는데 렉이 걸린다고?
어, 지금 블루스택, 유튜브, 히오스 방송 프로그램.
음. 아,
이제 네 개만 켰는데 이래. 근데 블루스택 그 앱 업데이트만 끝내면
기적. 어, 뭐야. 야, 누가, 누가 파티 참가 신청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부계면 개꿀잼. 다리미형 부계면 개꿀잼.
에이, 설마 다리면 보기는 부르자잖아.
예. 방송 제목.
방제, 칼란이 똥 싸는 거 구경.
어, 어떻게 알았냐? 그 방송 설명임. 어떻게 알았냐? 뭐야. 어, 부르주아라고 있어요.
부르주아. 아, 다리미 언제 와?
I don't know.
일 분 삼십 초. 아, 대리할까?
시작.
아니면, 아니, 또 오네. 안 된다니까.
그래 그래 내가 밀고 세요.
안 된다고!
뭐 저렇게 도움 안 되냐.
미안하지만,
힘들어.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쏘면서 떨어집니다.
와, 지전이야.
갈래 갈까? 갈래 어려운데.
자,
오른쪽 위에 있는 포병을 칼질로 제거.
자,
점프 폭탄 세 개.
한조.
확실히 재밌, 피씨방 도착, 독방.
바리안.
오, 인간 피셜. 확실히 정계형이 나보다 잘하긴 하지.
탐탐. 당연하지.
오, 루시오 벌써 이십팔 렙이시네. 되게 많이 하셨네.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다리미 기다리는 동안 이질 방송 봐야지.
루시오 개쓰레기.
뭐, 물음표 뭐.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루시오 웨스는 개쓰레기인데.
브렉. 그러니까 누구야? 어이없네. 대체 누구야?
<laughs>
어이없어. 껄껄.
개웃기다. 아, 가로시 연습해야겠다. 아니, 일 분 삼십 초 뒤면 온다며요. 아, 지금 삼 분이 지나가는데, 지금 간다.
<laughs> 방송으로 설마 이거 지금 간다고. 얼마나 안 돼.
그리고 여기다가 L 알지. 이거 말고 영. 됐다.
일, 이 단 할까? <laughs> 탈란 이 단.
탈랄리다 아일리단급.
됐다. 왔다.
됐다.
자, 피닉스를 위해서 아서스를 하겠습니다. 노한슬로우 정화계시를 가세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정화계시를 안 간다면 저는 허리한 윌서스를 가겠습니다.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매우 사랑하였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작은 까마귀가 날라와 작은 장난감 기차를 훔쳐가
어, 왜 안 돼? 어,
모두 레디를 하세요.
버렸어요.
어, 옥순형 언제 왔대? 어, 어, 몰라. 아, 그냥 블루스택 끌래.
됐어? 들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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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얘 들려요.
들려, 들려?
어, 잘 들려, 잘 들려.
오케이.
<coughs> 다리모 타봅니다.
아이, 저글링 우선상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이거 한 판 하고 팀리 가.
하.
팀리 고고.
팀리?
팀리그. 우리 메인
아니, 팀님의 힐러 유저가 두
이거 한 판 하고.
딜러
명이어서 안 되는데요.
다리무니까 다림,
개미. 아니면 개미 탱커 할 줄 아니까 개미가 탱커 서도 되긴 될 텐데.
왜? 요즘
우리
다리미 형이랑 민가님이 딜하고 내가 탱하고.
힐러 연습을 많이 하긴 했는데. 옥순이 형이 다 할 수 있으니까 일 티어. 이 파티 영웅주 두 번째로 비율 좋다. <laughs>
제일 비율 좋은 게 티란데인가?
어허.
아니야, 피닉스야.
아니, 아서스 빼고 딱히 비율 나쁜 거 없는데.
음. 무, 무라딘은 원래 드워프라서.
아, 몰라. 그냥 쓸래.
응.
어차피 방송 보니까 아무도 안 보는구만.
아니지, 아서, 아서스도 원래 드워프잖아.
예, 그러니까요.
아,
아무도 안 봐요.
방송 켰는데 아무도 안 본다.
아서스
불쌍하다.
불쌍.
그리고 다, 이거 아서스야 소리 드워프잖아.
그냥 나중에 그냥 심심할 때 제가 보는 거지 뭐.
구독자 삼백칠십 명입니다.
딱히 뭐.
어?
구, 구독자 삼백칠십육 맞아요?
야, 우리 근데 일 년 다 돼가는데 구독자가 아직도 왜 그래? 우리
영상을 안 올려서.
영상 좀 올려,
그게
홍보를 너무 안
탈라나.
정답이다.
하셨네.
탈라나 영상 좀 올려.
정답은 영상을 안 올려서다.
죄송합니다. 크크.
이게 다 아인 때문이.
어? 어째서 결론이 그렇게 됨?
모든 것은 아인.
어쨌든 아인 탓임 아무튼 아이님 수고.
어? 갑자기? 이렇게?
그냥
다른 건 모르겠고 아인 탓임.
갑자기?
그만.
금마? 금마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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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에피.
인맥에 금화가 계신가요, 아이님?
어, 제피 불러. 제피? 제피가 성격 안 좋아서 안 올 텐데.
제피님.
에피.
아니, 제피 진짜 성격 안 좋아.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제피님 히오스 별로 안 하시던 걸로 보니까.
금화가 아니라.
그마.
아니, 제피 금마 금마를 못 다니는 게 아니라 걔는 안 다는 거잖아.
<laughs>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그마가 아니라 느금마겠지.
어, 그만해요, 그만.
어, 그러면 금마 조무사 스노우라도 불러? 그 형이
오.
어, 그 누가 나옴?
올까 근데 과연?
내가 나감?
딴딴딴 딴.
아, 피닉스 만원 되면 바로 사야겠다.
빰빰빰빰빰.
네 명 보고 있는데 한 명은 개미, 한 명은 히즐, 한 명은 내가 아는 사람이고 한 명은 패턴.
나 안 봄.
완벽. <laughs> 어썸.
우리 다 카보 초상화로 맞추자, 아인아, 빨리.
상화?
아인이랑 인간님만 하면은 다 카보 초상화다.
아인 카보 스코프, 인간님 카보 굴단. 해야 되나?
오, 좋다.
오케이.
어, 그러면 나, 나는, 나, 아서스 해야 되네?
초상화. 카보,
네.
자기가 지금 쓰고 있는 캐릭터로.
카보 스투코프?
지금 박아놓은 캐릭터.
파편으로 사세요. 저, 저 바로 삼. 나오자마자 바로 삼.
카보
아서스.
아, 근데 굴단은, 굴단은 카봇이었어.
스투코프가 없어요. 아, 있다. 있다.
굴단은, 굴단이 카봇이 없어.
히어로즈. 아, 그렇네. 아서스도, 없, 아, 아서스도 없다.
차차 추가되지 않았나?
아서스도 없어? 아서스, 아씨야.
근데 카보 진짜 그림이 너무 잘 그려.
카, 카봇 애니메이션에, 애니메이션에 한 번도 나온 적 없는, 그, 그냥 하자.
야, 근데, 그냥 가죠, 그냥. 뭐 굳이, 맞출 필요는 없어. 그냥.
아,
아, 근데 이거, 카본 루시오 이거, 뭔가 옆 동네 그거 같다.
카봇.
<laughs>
어?
어, 뭐야.
뭐야?
어?
아, 이거 다 아인 때문임.
어? 아니, 나 때문인데 이거?
어, 이거 아인 때문에, 아인 때문에 나가신 거임. 갑자기 빡쳐서.
아인 때문에 갑부사 돼버린 부...
아, 그런 거야?
갑니다.
어딜 도망가?
<laughs>
어딜 도망가?
내가 너무 놀렸네. 아유, 미안해라.
아유,
아, 봐봐, 봐봐, 봐봐.
아니, 근데 내가,
바로 잡히자, 바로.
바로 잡히네.
근데 내가 그 정도로 상처를
아, 아, 아인 코프 갑자기 일반 스킨으로 바,
슬로우 누가 풀었어?
받,
바뀌었어. 뭐야.
오, 됐다, 됐다, 됐다.
근데 내가 그 정도로 상처를 받을 사람이 아니지.
삼, 이. 야, 아인동타인.
진짜요?
어허.
십삼 레벨에 악성반을 꼭 가라.
아,
악성 반응이요. 아, 연습해야겠다, 악성 반응.
야, 연습해, 연습.
오케이.
야, 잠깐만, 슬로우 천국인데, 지금?
아, 상대 누구냐?
어?
소냐의 줄?
무라딘 더블유 slow 있고, 아서스 슬로우 그 자체고, 스투코프 독성걸음 있고.
나 지금 안 나와. 이게 안 떠. 히오스 응답 없음이야.
응답 없음이야? 아, 대부분은 버그입니다.
아, 그러니까 방송을 끄라고요.
아, 오케이.
버그가.